어, 여러분 드디어 나왔습니다. 랜드폴 게임즈의 스틱 파이트가 모바일로 출시됐다는 사실. 옛날에 우리 겜브링 형님하고 휴지하고 우리 같이 했었던 그 게임 모바일로 나왔습니다. 어찌 아니 즐길 수 있는가? 바로 가시죠. 자, 박스 안에 들어가면은 매칭이 시작이 됩니다. 전세계 유저들과 동시에 매칭이 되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한글화가 다 돼있죠. 갓게임이야. 갓게임이 한글화까지 돼있으니까 이게 얼마나 좋아. 어, 중국인, 일본인, 뭐야, 외국인 다 있네. 진짜 글로벌한 게임입니다. 자, 곧 전투지역 입장합니다. 들어갈게요. 고고싱! 슉 들어갑니다. 오케이, 처음은 광선검이다. 오케이, 이거 쉽죠, 쉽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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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자, 일단 한 명을 내가, 어, 노노노노노. 자, 일단 빠져주고, 제가 노란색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노란색입니다. 침착하게 빠생빠생. Yes! 역시 베테랑이다. 제가 우승했고요. 육 점이네요, 저 지금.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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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저거 조심, 저거 조심, 저거 조심. 어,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오, 노노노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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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아무것도 안 하고 이겼어요. <laughs> 저거 쇠구슬 조심해야 돼. 이건 무슨 총이야? 호박 반사경? 이건 뭐야? 어? 이게 뭐야? 나 안 쏘고 있는데 지들끼리 알아서 서, 서로 맞고 죽는 것 같은데요? 어, 노노노노노? 이상한 친구들이네. 이거 뭐야? 저건 뭐야? 아니? 아, 벽이 생겼다 안 생겼다 하는구나. 가만히 있었을 뿐인데 게임을 이겼습니다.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자, 점프 점프. 어, 뭐야 뭐야? 뱀이다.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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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노노노 뱀 뱀 뱀 뱀 뱀 뱀. 어, 뭐야? 나 어디 갔어? 나 죽었니? 언제 죽었지? 잠깐만. 아니, 이 맵은 뭐 어떻게 되는 거지? 이 맵은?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잠깐만. 총 총 총. 어, 노노노노노 피피피피피. 오, 어, 롤롤롤롤. 오롤롤롤롤. 오케이, 좋았어. 어, 뭐야, 이겼다. Yes. <laughs> 그리고 이건 뭐야? 어, 칼? 칼을 줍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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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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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에, 에, 에. 나 또 죽었어. <laughs> 아, 이게 옆으로 나가면 죽지 맞다. 생각을 못했네. 이거 지금 공간을 넘어다니네요, 이 칼이. 되게 좋다. 그리고 이번 맵은 뭐지? 자, 지금 일곱 번째 라운드인 것 같아요. 총 아홉 개의 라운드가 있는데, 어, 잠깐만, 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 노노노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난 떨어져 죽기 싫어! 떨어져 죽기 싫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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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겼다! <laughs> 아무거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그냥 이겨요, 여러분들. 정말 신기한 게임이죠? 뭐지? 오, 오, 노노노노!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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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오! 어, 뭐야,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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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laughs> 파란색 바로 죽어버렸고. 야, 뭐야, 너! 야, 좀, 좀 불편해. 이 자세 좀 불편해. 어? 이러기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내가 이겼다. <laughs> 오케이, 마지막 라운드인가? 구 대 구 라운드네요. 좋아요. 어, 뭐야? 이건 뭐야? 저 어떻게, 저거 어떻게? 오케이. 일단은 자, 뱀이다. 예, 뱀이다. <laughs> 내 자리가 좋았네. 아이고, 아이고, 일 위 아니겠습니까? 역시 랜드폴의 왕자, 랜드폴의 귀재, 저 왕군입니다, 여러분들. 아이, 재밌네. 게임 되게 잘 만들었다. 이게 모바일판 나왔다고 들었, 처음에 들었을 때는 원래 게임이 피씨 게임이어서 좀 걱정을 했었는데 굉장히 이식을 잘했습니다. 그리고 한글화 완전 깔끔하게 돼 있네요. 좋습니다. 스킬이 개방이 됐네요. 이거 뭐지? 아, 여기서 스킬을 누를 수가 있구나. 아, 질주. 오, 이거 하면은, 아, 원래는 이게 막기였는데, 우와! <laughs> 우와! 개쩐다. 야! 대박이네요. 여러분 빨리 다음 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번 스킬 가지고. 자, 아홉 개 라운드가 펼쳐질 거예요. 총. 야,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아홉 개 라운드. 어, 뭐야, 뭐야. 이거 러닝, 러닝머신이야, 뭐야. 저는 여전히 노란색이고요. 여러분, 노노노노노노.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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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노노노노. 오, 오케이, 이겼다. 살아남는 게 강한 거예요, 여러분, 이 게임을. 아니, 맵이 좀, 다들 좀 괴랄한데, 맵들이? 오케이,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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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조심, 뱀 조심, 뱀 조심, 뱀 조심. 오케이, 점프해서 날아주고 피해주고. 오케이, 좋았어. 이지하구만. <laughs> 이런 식으로. 자, 오케이, 좋았어. 아, 이거 뭐야, 레이저야? 오케이, 레이저 피해주고. <laughs> 와씨, 이걸 맞고 죽어버리네. 야, 잘한다, 애들. 좋았어. 경쟁이 좀 치열합니다. 십일 대 십일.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건데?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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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또 갇혔어. 아니, 뭐야? 나 죽었어? <laughs> 아니, 무슨 무기지 저기는? 무슨 무기지 전혀 감이 안 잡히는데요? 어어어, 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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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 어, 미사일, 노노노노노. 오케이. 아, 나 가시한테 갇혀가지고 나 혼자 계속 좀 죽는 것 같은데? <laughs> 가만히 있었는데 이겼습니다. 이거 가만히 있으면 돼, 여러분, 이 게임은. 이건 뭐지? 어? 어? 아, 가시가 있구나, 여기. 오케이. 어, 마그마. <laughs> 쟤네 뭐하냐? <laughs> 아니, 바보들 아니야. 가만히 있으면 이기는데요? 자, 빠져, 빠져, 펀치, 펀치, 펀치. 어, 와, 한 방에 죽었어. 와, 저격총. 이거 간지나네. 자, 지금 빨간 팀, 파란 팀 지금 싸우고 있는데 빨간 팀 먼저 다운됐죠? 어? 야, 이번 맵, 이번, 이 맵은 조금 애매한데 이거 어떻게 살아남아야 되냐, 이거? 어떻게 살아야 돼, 이거? 초록색은 일단 혼자 떨어져 죽었고. 이거 어떻게 해? 님들? 어, 뭐야? 파란색 죽었어. 우리 어떻게 싸워? 헐! 안 돼요! 안 돼요!
아! 어! 뭐야? 내가 죽었지? 아, 내가 죽었어? 지금 진짜 헷갈리는 게임이야. 그죠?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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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어, 노노노노노노노노! <laughs> 비겁한 녀석! 대충 이 게임 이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예, 뭐 상점이 하나 개방되는데 상점 좀 보고 갈까요? 우와! <laughs> 우와! 와, 와, 개쩐다! 야, 나 이거 갖고 싶어. 어떡하지? 나 뭐가, 뭐, 뭐가 될까? 아, 이게 속성이 막 들어가네. 에이치피 증가도 올라가고 피해 감소 있고. 그럼 이거 다 현질 게임이에요? 자, 그러면은 아이템 끼고서 오늘 막판 한번 플레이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막판이니까 무조건 무조건 일 등 갑니다. Here we go! 오케이, 자, 이번 맵은 이거 뭐, 무슨 맵이야 이거? 어, 렉. 오케이. 자, 조심조심 조심조심. 야, 총 있다, 총 있다. 저 위에 총 있다. 조심조심. 오케이. 나 여기 숨어 있어야지. <laughs> 여기 숨어 있으면 돼. 여기 숨어 있자. <laughs> 여기 숨어 있다가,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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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총 들고 있는 친구 조심. 뱀 조심, 뱀 조심. 우후! 내가 이겼다! <laughs> 살아남은 자가 강한 것이요. 저 파란색이에요, 여러분들. 어, 이 맵 뭔가 불안한데 지금? 그죠? 이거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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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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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아, 노노노노노노! 어, 어, 뱀 너무 많아. 뱀 너무 많아. 뱀 너무 많아. 오케이. 내가 맨 위로 올라갔습니다. 자, 워닝 떴죠? 그렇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노노노노노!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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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이 녀석! 빔총이다! 빠세! 빠세! 빠! 자, 오케이. 야, 이 맵 좀 위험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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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노노노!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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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오케이, 오케이. 자, 앉아있다가, 오케이, good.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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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오케이. 오케이, 우와! 완벽했다, 무빙. 무빙 너무 좋았고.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노란색 먼저 일단은 처단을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살아남았어. 살아남은 게 강한 거야, 이 게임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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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질주! 아, 너무 빨라! <laughs> 어디 가, 내 캐릭터! 어, 보이지도 않아, 내 캐릭터. 아! 갇혔다. 야, 잠깐만. 야, 이거 위험해. 야, 이거 갇히면 위험해. 야, 갇히면 위험해. 오! 와, 잘한다, 사람들. 뭐야, 이건. 이거 내려가서 총 주워 와야 돼? 이거 어떡하노, 이거. 자, 일단은. 오케이, 내려가서. 아, 아, 까시, 까시. 아, 나 죽는다. 나 죽는다. 큰일 났다. 야, 나 죽는다. 나 죽어요. 나 죽어요. 나 죽어요. 나 죽어요. 나 죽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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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까지 찔려 죽었어. 아, 씨, 게임 어려워. 생각보다 어려워요. 자, 반사경 쭉쭉쭉쭉 쏴주시고. 자, 맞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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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추고. 오케이, 좋았어. 자, 정 죽였고요. 아, 노노노노노. 어, 죽을 뻔했다. 아! 오케이. 아, 죽었어 내가. 아, 까비. 아, 그래도 일단 점수는 제가 이기고 있습니다. 오케이, 좋았어. 이건 뭐지? 에이케이. 이거 총 주세요. 오케이. <gasps> 보스전이네. 큰일났다. 어떡하지? 어, 노노노노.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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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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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주. 아, 보스가 너무 셌어. 아, 오케이. 어? <laughs> 우승! 왕군 우승! 야스! 뭐야? 나는 마지막에 져가지고 난 주, 죽었을 줄 알았는데 제가 일 등이네요. 어쩔 수가 없네요, 여러분들. 랜드폴 게임은 무조건 왕군이다, 왕군이 전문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아, 있겠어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랜드폴 게임즈의 모바일 게임 스틱 파이트 모바일 버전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게임 여러분들도 좋아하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면은 다음 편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버튼 팡팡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저는 다음 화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친구들. 안녕!